안녕하세요. 네, 이현민프로입니다. 편하게 간단하게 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백스윙 하실 때 그냥 몸을 돌려주세요. 몸을 돌리고 몸을 꼬아주면서 돌리고 위로 올리세요. 몸을 돌리고 위로 올리고요. 클럽을 어깨 위로 올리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꼬아준 다음에 무게만 실어보세요. 꼬아주고 무게 실어주고 그냥 푸는 겁니다. 간단합니다. 그냥 꼬아주고 무게 실고 쿵 쳐보세요. 그냥 꼬아주고 무게 실어주세요. 왼쪽으로 무게를 실어주면서 그리고 스윙해보세요. 그러면 오른발이 다 이렇게 들리거든요. 체중 이동이 참 중요합니다. 체중 이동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와야지만은 파워풀하게 체중 이동 돼야지만은 어깨도 안 열리고요. 허리도 돌아가고요. 자연스럽게 아크도 커지면서 잘 수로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체중 이동이 참 중요하니까요. 그냥 몸을 꼬아주세요. 꼬아주면요, 오른발 안쪽에 무게 실릴 겁니다. 오른발 안쪽으로 무게가 실린 다음에 어깨 위로 딱 올리고요. 여기서 그냥 무게만 왼쪽으로 실어주세요. 왼쪽으로 실으면은 자연스럽게 크게 아크를 만들면서 허리 돌아가면서 무게 싣고 허리 돌아가고 자연스럽게 어깨 떨어지고요. 다 수로하고 잘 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. 간단합니다. 그냥 돌려주고 몸을 돌려주고 어깨 위로 올리고요. 그리고 무게 실어주세요. 실어주고 쿵 치는 겁니다. 꼬아주고 올려주고 무게 싣고 쿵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일관성 있게 칠 수 있으니까 돌려주고 어깨 위로 올려주고 무게 실어주고 그냥 쿵 치는 겁니다. 간단합니다. 그냥 돌려주고요. 어깨랑 같이 팔하고 같이 꼬아주세요. 몸을 꼬아주고요. 그냥 돌려주고 어깨 위로 올린 다음에 그냥 무게만 실으세요. 무게만 실으면서 그냥 그 다음에 팔로 지나가세요. 그러면은 꼬아주고 어깨 위로 올리고 무게만 싣고 쿵 팔로 지나가면요, 아크가 크게 만들면서 간단하게 기본적인 스윙 아크를 만들면서 잘 수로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니까 체중 실지 않고 그냥 발 돌려버리니까 빨리 엎어지고 체중 이동 안 되고 막 그런 거거든요. 그냥 기본적으로 꼬아주고 오른발 안쪽으로요, 무게가 실리면서 꼬아주고 올려주고 어깨로 올리고요. 무게를 실어주면요, 실어주면은 이런 동작에서 보시면 트랜지션 나올 거고요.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서 어깨 떨어지면서 뒤에서 던져주고 할 수 있으니까 그냥 간 다음에 팔로 치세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무게만 싣고 팔로 지나가면요, 자연스럽게 백스윙 나오고 트랜지션 나오면서 어깨도 안 열리고 무게 싣고 임팩트하고 팔 뻗으면서 잘 수로할 수 있으니까, 네, 이렇게 간단하게만 스윙하셔도요, 그냥 백스윙 만들고 탑 만들고요, 무게 실으면서 임팩트하고 잘 수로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.
오른발 들듯이 그냥 좌측으로 그냥 지나가 보세요. 그냥 오른발 들릴 정도로 그냥 좌측으로 지나가 볼게요.